네, 안녕하세요. 소요입니다. 오늘은 마이너 팔 번 검 카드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팔 번은 힘 카드죠. 그래서 자기가 끝까지 이제 어떻게 밀고 나가려고 하는 그런 끈기, 어, 내적인 힘, 용기, 어, 에너지와도 관계된 숫자입니다. 어, 팔 번의 검을 보시면요. 어, 여기 보시면 목표는 있는 것 같은데 칼에 둘러싸여서 어, 어찌할 줄 모르는 모습이 보입니다. 앞으로 나갈 수 있는 길은 충분히 있지만요. 그리고 약간 줄도 헐거워서 자기가 풀 수 있을 것 같이 보이는데도 불구하고 어, 이 안에 갇혀있는 모습입니다. 그래서 자기가 만들어낸 감옥이라고 할 수가 있고요. 실제로 있는 게 아니라 음, 내가 두려움에서 만들어낸 일종의 허상 같은 상황이라고 보셔도 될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자포자기하고 있고 어, 내가 되게 무서워하고 있고 내 힘을 과소평가하고 있고 의지박약이고 정확한 판단을 내리기가 힘들고 약간 끈기와 인내와 기다림이 필요한 그런 때라고도 할 수가 있습니다. 지금은요, 이런 상황에서 눈도 묶여있고 손도 묶여있기 때문에 정확한 판단을 내리기는 좀 힘든 때입니다. 내가 생각하는 것과는 영, 그러니까 예상치도 못한 막 방향으로 일이 막 흘러갈 수 있기 때문에 판단은 좀 보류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. 애정에서도요, 음, 이 카드가 또 만, 나오면 많이 키워드로 등장하는 게 오해예요. 오해. 사람들과의 관계에서 오해로 인해서 비롯된, 내가 오해하거나 상대방이 나를 오해하거나 그런 데서 비롯된 싸움, 혼란함, 어, 냉각기 뭐 이런 것들과 관련이 있다고 볼 수가 있고요. 금전은 이 카드가 나오면 무조건 지금 잘 되지 않기 때문에 그냥 기다리는 수밖에 없습니다. 회사에서도 내가 손 쓸 수 있는 건 별로 없고요. 다른 사람의 음, 터치나 음, 잔소리나 어, 내 맘대로 할 수 없는 좀 묶여있는 상황인 거죠. 어, 정신적으로도 많이 두려워하고 사람은 주위에 있지만 내가 소외감을 많이 느끼는 그런 때라고 할 수 있습니다. 역방향으로 되어 있으면요. 칼이 뽑혀서 음, 오히려 어려운 상황에서는 조금 벗어날 수 있기도 하지만요. 음, 상황이 더 악화, 완전히 악화가 돼서 어, 이 정방향이 실체가 없는 두려움이었다면, 약간 내 불안감이 만들어낸 허상이었다면, 역방향이 되면 정말로 실체가 있는 어, 실패, 나쁜 상황, 예, 그런 것들이 일어날 수도 있다는 점을 알아두시면 되겠습니다.
시간의 바퀴 팔 번입니다. 엄마가 아파서 누워있는 어, 아이 옆에서 좀 간호하고 있는 상황 같이 보이죠. 그래서 지금 솔로라면요, 연애 일단 내가 되게 축 처져 있거나 자신감이 없거나 좀 의기소침해지거나 뭐 이래서 연애할 만한 그런 상태가 아니에요. 내가 연애할 에너지가 부족하다거나 내가 연애할 만한 그런 자신감이 좀 부족한 상태입니다. 커플이라면요, 음, 상대방이 연하라, 연하라서 내가 되게 많이 잘 챙겨줘야 하고, 하거나 또는 연상이나 뭐 동갑이라도 어쨌든 내가 많이 좀 케어해주고 보살펴주고 내가 엄마같이 좀 이렇게 토, 토닥여줘야 되는 그런 상대를 만나고 있을 수도 있습니다. 그리고 또 연애는 하긴 하는데 자꾸 내 자신이 어, 자신이 없는 거죠. 내가 상대방한테 어울리는 사람인 걸까? 어, 내가 좀 못났는데 쟤는 날 왜 만나줄까? 약간 이런 음, 요거 이 팔 번 카드와 마찬가지로 내 두려움이, 불안감이 연애에 대해서도 알 수 없는 그런 묘한 허상을 만들어내는 그런 카드라고 보실 수가 있겠습니다. 마지막 데카메론 카드입니다. 좀 코가 빨간 남자가 땀을 흘리면서 뭔가를 두려워하는 눈초리를 보이고 있어요. 그래서 이 카드는요, 음, 일단 좋은 카드는 아니에요. 키워드 자체가 좀 스트레스가 많고 피곤하고 어, 마음도 멀어지고 지루하고 능력도 없고 권태기고 쓸쓸하고 뭐 몸도 안 좋고 포기하고 싶고 자신감도 없고 막 이럴 때 나오는 카드입니다. 그래서 음, 상대방 남자의 카드가 나왔다면 어쨌든 별로 좋은 사람이 아닌 거예요. 그러니까 상대방 카드의 카드가 나왔으면 별로 그렇게 만나볼 만한 사람이 아닌 거죠. 자신감도 없고 좀 능력도 없고 좀 불만에 가득 찬 그런 사람이라고 보이는 그런 카드입니다. 또는 어딘가에 내가 중독이 되어 있을 때, 술이라던가 뭐 도박이라던가 어떤 그런 내가 나를 컨트롤하지 못하는 어떤 다른 것에 중독되어 있을 때도 이 카드가 나오고요. 내가 상대방을 좀 무서워할 때, 두려워할 때, 음, 분명 커플 관계이고 부부 사이고 연애 관계지만 상대방이 무섭고 두려울 때가 있어요. 그런 관계일 때도 이 카드가 나옵니다. 음, 그리고 솔로이신 분들은요, 어떤 사람은 내가 짝사랑할 때, 내가 정말 마음 아파하면서 그 사람에게 몰입하고 있을 때도 이 카드가 나오기도 합니다. 그러면 오늘 팔 번 검카드는 여기까지 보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